자, 오랜만에 하는 래더, 스타투 래더죠. 아, 근데 요즘 스타투가 멸망을 해버려가지고 유저도 몇 없긴 한데 확실히 느껴지는 건요, 이 상위 계층에 있는 사람들은 전부 하던 놈이에요. <laughs> 안 하던 사람 한 명도 없어. 이 뉴비가 없어, 이 게임 이제. 당연한 거긴 한데 진짜 없어. 이제 느껴져 그게. 옛날에 그래도 좀 하던 놈 외에도 뉴비가 있다고 느껴졌거든, 한편으론. 근데 요즘 진짜 아니야. 옛날부터 해온 사람들이 상위에 있다, 이게 딱 느껴져요. 그게 느껴지기 때문에 저런 사람들을 이기려면은 좀 심리전도 더 빡세게 해야 되고 그런 게 생겼거든요. 약간 날먹이 안 된다 이런 거죠. 원래 날먹이 가능했어요. 근데 요즘 날먹이 진짜 안 돼. 안 먹혀. 빡세게 게임해야 돼. 자, 아무튼 간에 probe가 나왔는데 제 일꾼 몇 대 때리다가 내려간 모습이었지만 일단 움직임으로 봐서는 뭐 전진 건물 이런 건 아닌 것 같아요. 왜냐면 일찍 왔고 두 마리째로 보통 전진 건물을 짓는데 그거는 살짝 지금 타이밍이 안 맞지 않나 싶긴 하거든요. 자, 가스러시를 했는데 가스러시 같은 경우는 뭐 기본 과정이니까 그냥 그러려니 하고, 이건 에스씨브이 두 마리 내려가서 자, 앞마당 견제 받았죠. 이런 거는 자, 당연히 앞마당을 먹는다는 생각하에 저렇게 짓는 건데 command를 그냥 여기다 지읍시다. 괜찮아요. 어차피 테란은 띄울 수가 있기 때문에 타이밍 밀리는 것보다 이게 좀 더 이득이니까. 자, 그 다음에 supply depot 짓고 이거 돌아주고 취소했을 거예요. 안 했네요. 이러면은 뭐 그냥 그대로 진행하면 되고, 제가 볼 때 제일 좋은 빌드는 그냥 지뢰 드랍하는 게 제일 깔끔하지 않을까 싶은데 pylon이랑 가스를 지었으니까 일단은 상대방도 돈을 어느 정도 쓴 거긴 하거든요. 마린으로 깨주면서 자, 앞마당 가스라도 먹어야 되는데 이 가스가 좀 타이밍이 많이 밀릴 것 같긴 합니다. 먹어야 되긴 한데, 자, 사도가 두 개. 이거는 누가 봐도 그거죠. Two gate. 일단 이 사람은 two gate를 해버렸고요. Two gate 상태니까 앞마당 견제를 백 퍼센트 올 겁니다. 그리고 입구를 막아주고 사도 한 마리. 자, 가스 먹었고요. 가스 먹었고, 자, 띄우고 사도 두 마리. 이거 본진으로 복귀했네. 자, 이거는 이 사람이 지금 네 마리를 뽑은 겁니다. 총. 총 네 마리. 자, 당황하지 않고, 아, 이거 잡히겠다. 너무 자리가 안 좋았어, 에스씨브이가. 위쪽이었으면 빼줬을 것 같은데 아래쪽에서 못 뺐습니다. 자, 컨트롤로. 자, 최대한 컨트롤. 빨피.
자, 최대한 컨트롤. 앞마당 완성 못한 거는 좀 아깝네요. 약간 완성시킬 수 있었는데 저거를 완성을 못했습니다. 컨트롤은 나쁘지 않았는데 일단 지게로봇 투하라도 해보고요. 아, 이거 약간 아쉽습니다. 끌어들여볼까 한번? 낚시. 자, 닫아주고. 자, 이거 지뢰빼기입니다. 지뢰빼기. 지뢰빼기. 저거는 거의 반올인식으로 지금 게임을 하고 있는데 이거는 나도 빌드를 살짝 바꿔야 돼. 삼 배럭을 올려주고요. 요거는 완성시키면 진짜 좋은데 완성을 지금 못 시킬 것 같긴 합니다. 어, 좀 에스씨브이 많이 내려가서 한번 완성시켜볼까? 완성을 한번 시켜보는 걸로. 오케이. 들어가도 돼. 자, 빼주고. 뒤에 있는 것부터. 자, 수리. 아, 이거 괜히 설치했다. 보이지 않나? 오, 다행이다. 뺐어요. 뺐어요. 다행이에요. 뺐어요. 수리. 약간 낚시가 들어갔나 본데? 어쨌든 command 살렸고. 자, 이거 회수해주고요. 원래는 님들 이거 많이 위험할 뻔했는데 이 정도면 나쁘지 않거든요? 왜냐, 앞마당 진짜 완성도 못하고 완전 처참하게 무너질 뻔했었던 게임인데 역시 요즘 게임 빡세. 지뢰랑 마린 드랍을 한번 가볼게요. 자, 이거 탱크로 이렇게 해서 시즈 모드로 앞마당 저거 깨줄 준비해주고 팩토리 뛰어서 확인. 자, 해방선 견제 갈 거고요. 그냥 마린으로 할게요. 자, 준비. 기술실 하나,
해방의 시간이 왔.
마린 대기, 탱크 준비,
말씀하십시오.
해방선. 자, 앞마당 깼죠? 이제 먹을게요. 가스랑 같이. 지게로봇. 아마 Dark Templar 이런 거는 좀 힘들 거야, 그래도. 어? 여기 황금 멀티를 먹었어요. 삼방향 러쉬 가겠습니다. 삼방향 러쉬.
자, 요 정도 내려주고 여기 이렇게 모두 해주고, 자, 드랍. 아, 여기까지다. 개 어이없네. 요건 좀 어이가 없고요. 저기까지 다 할 줄 몰랐어요. 자, 빼. 부스터 빨고 빼. 환상이에요, 환상. 이건 진짜다. 자, 오 킬. 집으로. 어쨌든 황금 멀티는 날린 듯. 황멀 날렸으면 어쨌든 간에 할만합니다. 보급고 두 개. barrack 추가. Barrack 두 개 추가. 완전 처참하지 않아요. 할만합니다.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견제도 꽤 들어갔어. 견제 꽤 들어갔고. 오, 빡세다, 빡세. 그죠? 자, 기술실로 달아주고, 여기서 방업해주고, 반응로, 에스씨비, 지게로봇 수리하고 있고요. 연결체 날려서 나쁘지 않습니다. 에스씨비 던져볼게요. 정찰. 세 번째 command. 업그레이드 시설 두 개. 두 개. 그리고 다 묶어주고, 불곰 두 개, 충격탄. 근데 불사조라서 이게, 아, 불사조라서 살짝 게임이 어려워질 수도 있겠는데? 자, 트리플 있나 확인. 없어. 자, 죽었죠? 괜찮습니다. 불사조는 원래 좀 처치하기가 약간 답답한 그런 유닛이라 바이킹 두 개를 뽑고 가는 방법도 있는데 일단은 이 정도로. 그리고 방금 전에 사도가 이렇게 활동을 했잖아요. 입구를 닫겠습니다. 혹시 몰라요. 또 올지도. 오탱크 타이밍에 멀티 쪽으로 한번 러쉬 타이밍 잡아보겠습니다. 자, 보급고. 자, 오탱크. 옵저버가 있을 것 같진 않지만 그래도 스캔. 없어요. 이러면 확인이 힘든 상황이야, 저 사람도. 불곰, 마린 합류. 뛰어서 그냥 먼저 먹기. 마린. 자, 방금 뭐 보였었는데? 미니맵에.
자, 여기 스캔 뿌려봅니다. 없어요. 이거 거의 올인이에요. 거의 올인. 자, 내가 먼저 쳐야 돼. 이거는 내가 먼저 빨리. 내가 먼저 쳐야 수비하기 수월해. 온다. 안 온다. 막는다. 막는다. 자, 요거부터. 자리가 나쁘지 않죠? 자리가 나쁘지 않아요. 지게로봇 떨어뜨리고. 자, 시즈 모드 수리 일부 올라주기. 자리 잡았어. 자리 잡았어. 빼고. 자, 여기 벙커. 빼 빼 빼. 잡어. 라인 좋았다. 왔죠? 에스씨비랑 같이 뒤로. 오케이. 다크 수리 스캔 준비해야 돼. 자, 막았고 벙커 취소. 또 다크. 자, 빼면서 차원분광기 제거. 자, 뒤로 빼. 빼 빼 빼 빼 빼. 자리빨. 궤도사령부. 아마 다크가 또 올 수도 있어. 여기에 미리 터렛. 자, 탱크샷. 뒤로 불곰 두 개로 때려주면서 이 사람 이거 또 있다. 어디 있다. 확인 작업. 있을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자, triple command 덕분에 또 스캔. 여기 다시 먹어주고요. 업그레이드. 멀티 있을 것 같은 느낌이 좀 있어요. 자, 언덕 시즈 모드. 있죠, 있죠, 있죠. 발견했죠, 발견했죠. 있어요, 있어요, 있어요. 있을 것 같았어요, 왠지. 그렇지. 별거 아니지, 어? 어딜 건방지게 아직 먹지도 않았구만. 이거 들키니까 나갔네. 어? 아, 불멸자, 어? 오랜만에 멋진 게임 보여드리겠습니다. 역시 나. 자, 유마! 우! 완벽한 승리였다.